슛! 예인 제조기전. 그 원랜디 캐릭터들 있죠? 예, 캐릭터들 이제 이름, 어, 이름에 대한 글자를 어, 랜덤으로 섞어서 두 개를 뽑아가지고 그 글자가 해당되는 캐릭터들로만 갈 수 있는 룰입니다. 그 안에 있는 룰, 캐릭터들이면은 다상이 가는 건 상관없고요. 제외 캐릭터들은 안 됩니다. 그리고 어, 팀끼리 같은 상이 안 돼요. 네, 빨빠팀부터 가겠습니다. 빨빠팀. 어, 슛! 수킹! 어, 검은 수염, 흰 수염, 킹. 음, 아래팀 슛! 검, 아! 어, 검은 수염, 아오키지, 아카이누, 아인. 이건 그냥 검전 아니면 흰전 출발하면 되겠네. 아, 근데 킹에다 흰전 너무 맛없네. 아, 근데 지금 킹 괜찮겠다. 이거 스모커랑 코알라로 그냥 보잡 될 거 아니야. 코알라가 지금 보잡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개꿀인데? 그거 어차피 검전 갈 거잖아, 그지? 나는 그럼 일단은 흰전감. 어, 이거 양각 다 열어놓게. 흰전감, 흰전. 나쁘지 않은 듯, 우리 전략. 어, 나쁘지 않은 듯. 저기 왜 로우로우야? 검수 아오키지 아카이누 아인이구나. 그냥 루치 출발해도 되겠네.
하이요.
아! 아, 요즘 진짜 압살롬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. 아, 그니까 요즘 왜 이렇게 잘 보여. 제발 마르코. 마르코! 로우? 야, 이 씨부랄 진짜. 그만해, 압살롬 개새끼야. 하, 스트레스 존나 받게 하네 또. 아, 오늘 나온 애들 다 비싼 애들인데 뭔 압살롬이 쳐나오고 자빠졌어. 아, 근데 잠깐만, 로우면 코알라인데 킹? 일단 루치 나왔으니까 좀 더 보자. 어. 어차피 지금 흰전이 안 떠요. 일단 특별함 존나 맛없음. 그냥 맛 대가리가 없음. 마젤란의 바제스? 이러면 나는 킹제 가는 게 맞는데? 스모커 코알라 킹제잖아. 일단 다 가능하다고? 아, 그럼 거기 패를 일단 더 보자 그러면. 이거 그냥 여기 마린포드 이제 보고 그냥 확실하게 결정해야 돼, 둘 다. 검전 루치면 둘 다 스토리 워낙 빠른 캐릭터들이라서. 아니, 우리 팀도 킹제각 이쁘게 나오면 내가 차라리 다른 거 가는 게 나으니까. 나도 지금 오히려 검초도 가능해요. 슛! 킹, 킹. 일단 흰불은 절대 아니야. 흰불은 그냥 간다고 하면은 그냥 강제로 가는 거임, 그거는. 구검류 나와가지고 마딜이 나을 것 같다고? 아오히든 찍고, 아, 그게 낫겠네. 그러면은 내가 그냥 킹제 노리고 킹제 간다?
어지간하면은 그냥 항법 저어갈 것 같긴 한데. 특별함 세 개. 일단 갑니다. 인생의 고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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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의 폐 개잘뜸! 스모커 코알라 나이스! <coughs> 이거 이러면은 항법을, 사실 항법을 지금 어차피 원딜로 가야 돼가지고 연세가 제일 나을 듯? 연세 쪽 말고는 지금 고를 만한 게 없어요. 아, 역발상 레일리가 있기는 한데 지금 레일리 선택권이 딱히 필요가 없어가지고. 로얄로드도 나쁘진 않아. 로얄로드도 공속 빠르게 올려줘가지고 나쁘진 않아요. 아, 근데 그 킹제면은 저 액드 필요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얘는 지금 액드만 세 개 필요해. 지금 당장 액드 세 개 찍어도 됨. 인정? 여기 액드 가야 돼, 액드. 긴급 소집 선택하자마자 바로 그냥 액드에 한 방 날리고 액드에 한 번 더 날려도 됨. 나머지 하나는 일단 킵해 놓겠습니다. 바로 스모커를 찍어. 그리고 또 액드를 또 찍어야겠는데? 진짜로? <laughs> 진짜예요 이거? 초월 이습은 그냥 뭐 어차피 초월 갈 것도 아니고 레일리 전설이 좋기는 한데 배까지 없었으면 확실하게 레바였겠는데 배가 지금 있어가지고 굳이 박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지금 안 키면 안 될 것 같았거든. 야, 로특 세 개는 조금 약간 조금 거시기한디? 이러면은 센고쿠를 갈 거니까 이감을 더 모비딕을 박을 필요가 없음. 아예 먹박이 맞겠다 이러면. 예, 레일리는 뭐 보상해서 먹죠 그냥. 어, 이감 짜는 게 지금 어렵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열여덟 개? 훌륭하군. 오마에라노 스키니와 사센 소. 야, 근데 아카이누도 두 개 필요하겠네. 이거, 이거 가려면은. この世界で 오와 히토리데이. 자, 킹 제한댐. 예, 킹 제한댐 룰댐 딜러입니다. 공중이동 가능하고 이 아머 브레이크를 묻혀가지고 적들의 아머 브레이크를 묻혀가지고 어, 마나 스킬을 발동시켜서 어, 처형을 터트려서 딜을 넣는 그런 캐릭이고요. 발동 반각, 아, 발동 반각 달려있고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어, 화재 이 스킬이 카류 우돈으로 강화가 됩니다. 네. 코알라 좋아.
嘘、全然聞いてない。革命軍に戦争でもさせるつもり？
소이스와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검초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아오초, 어, 그리고 여기는 아카초. 일단 제프를 짜. 그리고 밥을 먹여. 아니, 내가 볼 때 얘네를 이렇게 쓰려면 쟤 가야 될 듯? 바르톨. 저거 조로 좀 쉽지 않은데. 아니, 마지막에 슈가 핵이라도 하나 짜지 뭐. 근데 그만 떠. 다 못 써. 어, 그만 떠. 바톨 스턴 쓰고. 일단 이감용으로 센고쿠 하나 짜요. 이러면 조로 조금은 뺄 수 있을 듯? 액두에 신난다고 박지 말걸. 아, 액두에 너무 신나게 박았다. 박지 말걸. 일단 이러면은 내가 볼 때 보상 보고 저거 하나 짜야 돼요. 그 시저, 시저. 어, 시저 하나 짜야 돼. 음, 하이. 슛! 킬러? 잘 뜨긴 했는데 이완 고조죠. 아니 액대 괜히 쳐박았네. 이 씨부럴 칼병을 이렇게까지 많이 주다니. 이래서 와일드카드는 급하게 박으면 안 돼. 아 근데 발라티에 있어야 진짜 어지간하면 킹제가 영이 나와서. 하... 좀만 아꼈을걸. 나는 당연히 칼병은 부족할 줄 알았지. 아 근데 많이 준 것도 아니야. 조로나미가 다 까먹었어. 엄밀히 말하면 칼병은 적당히 떴고 액두도 하나도 안 떴단 말이야. 근데 망나삭도 안 해도 돼, 발라티 있으면. 그래서 발라티가 있는 게 훨씬 좋아. 그런 의미에서 도전! 제발. 아 제발! 오오오오오오! 아 미쳤나봐. 공중업 하나 때려주고. 아 세지 말라. 아 로봇 투표 씨. 보여줘! <laughs> 안 돼! 보여줘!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. 야 씨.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어. 발라티였으면 그냥 여유롭게 영 보는 거. 와 진짜. 긴급 소집은 예 아껴 먹으세요. 얼마나 손해를 본 거야 이게 지금. 액드가 꼭 옳은 건 아니네. 어, 액드라고 꼭 옳은 건 아니네.